오늘은 신명기 열한 번째 강의 시간으로 순종하는 사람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 그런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순종하는 사람, 뭐에 순종해요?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어떻게 보면 이게 신명기 전체의 주제입니다. 신명기 전체의 주제고, 이 신명기의 주제가 이 이후로 구약성경 끝날 때까지 어떻게 돼요? 계속 이 주제예요. 선지서의 모든 주제도 다 이 주제고, 그럼 구약에서만 그런가요? 이제 좀 이따 살펴보겠지만은 신약으로 와서도 예수님의 가르침의 핵심도 이거지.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 복을 주신다. 자, 오늘 본문은 이제 모세가 출애굽 이세들에게 행한 이 설교, 첫 번째 설교 중에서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마지막 부분. 이제까지는 가데스바네아, 그죠? 이 설교를 하기 삼십팔 년 전 가데스바네아에서 정탐꾼 보낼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 모압 평지에 출애굽 이세들이 모인 이 삼십팔 년, 거의 한 사십 년 동안에 그들의 지나온 세월을 되돌아본 거죠. 되돌아보면서 그 순간순간 있었던 중요한 이야기들을 재료로 삼아서 모세가 뭘 한 거예요? 그것을 재해석하고 설교한 거죠. 설교. 네. 너희 부모들처럼 살면 안 된다. 핵심, 그렇게 살면 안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그래서 쭉 가르치는데, 자, 오늘 이 본문은 그 마지막 부분입니다. 첫 번째 설교의 마지막 부분이에요. 신명기는 몇, 몇 개의 설교로 되어 있다 그랬어요? 모세 세 개의 설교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첫 번째 설교가 이제 사 장까지인데 그 설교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마지막 부분인데 가나안 땅에 이제 들어갔을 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고, 그 땅을 차지하고 그 땅에서 하나님의 복을 받으면서 그렇게 행복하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랑 똑같죠. 하나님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는데 이 땅에서 하나님 주신 것들을 우리가 누리고 주님 안에서 행복하게 살려면 우리가 어떻게 되느냐. 그것을 가르쳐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복을 받고 또 하나님의 복을 받음으로 그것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다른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한 증거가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돼요. 이 두 가지를 오늘 강조해서 어, 가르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하나님의 복을 받아 행복을 누리며 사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어요. 아주 밀접하게. 오늘 어, 이 말씀을 살펴보면서 여러분 남은 인생을 내 욕심대로, 내 뜻대로, 그죠? 어, 또 세상 사람들 소리를 듣고 세상의 소리대로 이렇게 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만 듣고 말씀대로 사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첫 번째 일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예, 거기 살아야 되는데 뭐라 그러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과 들은 말씀대로 사는 일에 힘쓰라고 이야기해요. 이게 복받는 길입니다. 일 절 상반절에 보면 이스라엘아 이제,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어떻게 하라고? 첫째, 듣고 들어야 되겠죠. 듣지 않는데 어떻게 알아요? 모르죠. 듣고 그 다음에는 준행하라. 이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여덟 개 절의 핵심입니다. 핵심. 나머지는 설명이고요. 어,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첫째는 어때요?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죠. 듣는 일에 힘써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에 힘써야 되는데, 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우리에게 한번 적용해 보세요. 두 가지 실천사항을 우리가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자, 들으려면 오늘 이렇게 새벽에 나왔으니까 여러분 어떻게 돼요? 하나님 말씀을 듣잖아요. 지금 새벽에 쭉 성경을 지금 어, 세부적으로 어, 자세하게 강의하지 않습니까? 몇 년 동안은 한 장씩 읽었는데 그렇게 한 다섯 번 정도 읽었어요. 새벽에 매일 나오면은 나오신 분은 한 다섯 번 읽었습니다. 강의 들으면서 계속. 지금은 이제 잘라서 어, 세부적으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상세하게 하는 거죠. 여러분 이게 평생 이렇게 강의를 들을 수 없어요. 신학교 가도 성경 배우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냥 신학 몇 개 이렇게 하고 나오지 배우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예배를 계속 나오면은 그 말씀을 다 듣는 복을 누릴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복을. 또 공예배 나와서 설교를 듣는 거예요. 설교를 듣는 거예요, 첫 번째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처럼. 그래서 설교를 들을 때 어떻게 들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었다 그랬죠. 인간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로 들었으니 이것이 옳다. 그렇게 바울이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공예배, 될 수 있으면 공예배에 참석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에 힘써, 힘써야 하고, 또 이 설교가 녹화가 돼가지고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설교가 다 있어요. 새벽 설교까지 다 있습니다. 지금 새벽 설교도 카메라를 하나 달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쪽에다 붙여가지고, 그죠? 새벽 기도도 영상으로, 음성으로만 나가니까 잘 안 듣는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하면서 영상으로 새벽 기도가 쫙 나가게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어요. 이 말씀을 어떻게 합니까? 다시 한 번 더 들으면 유익이 있습니다. 성경 다시 읽어보고 그 성경을 다 읽고, 또 제가 설교할 때 주로 무슨 예화만 하고 이런 사람이 아니고 성경을 강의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읽으면서 그렇게 들으면 굉장히 좋아요. 다른 교회에 다니는 사람은 오히려 그 듣고 그런 이 설교를 들으면 우리 교회에 와서 이렇게 듣고, 예? 다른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아, 이 성경 말씀이 그런 뜻이구나, 그런 걸 깨달을 수 있어서 너무 좋다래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어떤 분이에요? 성경 말씀에 관심이 있는 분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관심이 있고 이 말씀이 어떤 의미지? 어떤 뜻이지? 혼자 읽어서는 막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읽으면서 이걸 같이 따라오니까 확 이해가 되는 거죠. 이런 분들은 그 신앙심이 얼마나 깊겠어요. 뿌리가 얼마나 깊고 어, 그렇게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첫째, 이 하나님 말씀을 들으라 그랬는데 듣는 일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컴퓨터 들어가서 다 들으세요. 쫙 하나님 말씀 다 들으세요. 다시 한번. 자, 둘째는 이 듣는 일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냐면은 이제는 하나님이 성경을 다 이렇게 어떻게 다 완성해 주셨잖아요. 육십육 권으로 하나님 계시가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읽을 수 있습니다. 읽고 묵상하면, 내가 성경을 읽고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죠. 여러분이 아마 이거는 성경을 읽는 분은 많이 체험할 거예요. 저도 이 어려서부터 중고등학교 때부터 성경 읽으면서 진짜 어떤 중고등학교 때 성경 읽으면서 눈물을 흘린 적도 있고 막 용기를 얻은 적도 있고 힘을 얻은 적도 있고 죄를 깨달은 적도 있고 정말로 그 얘기하는데 성경을 읽는데 그 내가 읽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내 마음에 막 회개해라고 말씀하시고 두려워할 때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씀이 막 말씀하시고 기도해라, 어떨 때 막 미움이 끌어올 때는 용서해라 막 이런 말씀 읽을 때 그 말씀이 나에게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이 듣는데 또 하나는 목사님 설교를 듣는 것과 자기가 스스로 성경을 읽는 거예요. 최소한도 일 년에 일 독은 해야 됩니다. 일 년에 일 독. 한 번나 일 독 했다고 평생 끝나는 게 아니라 일 년에 일 독을 해야 되는데 어, 그러면 어떻게 읽어야 돼요? 여러분 잘 알죠. 하루에 세 장, 주말에는 다섯 장을 읽으면은 일 년에 일 독 하는데, 지난번에 이렇게 우리 저 직분자여러분 성경 공부하는데 보니까 어떤 분은 한 저렇게 읽으면 한 사 독 정도 하겠다 그러면 사 독. 네? 하루에 읽는 양이, 성경을 읽는 양. 제 아버님도 팔십 대 후반이 되셔서도 돌아가시기 전까지 일 년에 삼 독을 성경, 어, 하시고 열심히 기도하시고 이렇게 하셨는데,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많이 에, 읽어야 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하나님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알고 싶으세요? 성경을 읽으세요. 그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이 창조한 세상에 대해서 이 세상을 이해하고 싶습니까? 에, 무슨 뭐 물리학 책도 읽어야 되고 생물학 책도 읽어야 되고 역사, 철학을 다 읽어야 되겠지만 그런 것만 읽어서 세상을 알 수 없어요. 왜? 세상을 만드신 분 하나님이세요. 성경을 읽어야 돼요. 성경을 안 읽으면 제일 중요한 지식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사실은. 성경을 모르는 사람은 이 세상의 학문을 아무리 공부해도 무식한 자예요. 무지한 자. 인간에 대해서, 예? 인간에 대해서 다, 예? 우리가 공부, 인간이 어떤, 어떻게 돼 있는지, 인간의 마음과 영혼과 삶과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다 성경에 있어요. 인간의 역사를 향한 하나님의 종말론적인 계획, 특별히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다 말씀하신 이야기, 그 구원의 계획들이 다 어디에 있습니까? 성경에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을 듣지 않고는, 읽지 않고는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
불가능해요. 한국 교회 많은 사람들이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지 하나님 말씀에 대한 관심이 별로 없어요. 관심. 그리고 여러분 저 사도행전 십칠 장에 보면은 베레아 교회 성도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 베레아 교회 성도들은 이 십칠 장 십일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하죠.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말씀을 어떻게 받아요? 간절한 마음. 여러분 이 설교를 들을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듣는다고 생각하는 사람의 마음은 어떻게 되겠어요? 막 간절하겠죠. 간절한 마음. 하나님 말씀을 막 먹고 싶고 받고 싶어서 교회 막 오는 거죠. 간절한 마음으로 받고 또 그 설교를 들은 말씀이 정말 그런 말씀인가 하여 집에 가서 어떻게 했다고요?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 다시 되새김질하고 성경을 읽고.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남은 인생 동안 더욱더 많은 시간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에 힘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독하면 일독해봐야 여러분 앞으로 몇 년 더 사시겠어요? 백 독도 못해요. 예? 일 년에 일독 해봐야 오십 독도 못합니다. 앞으로 성경. 이독을 해야 예? 앞으로 삼십 년을 더 산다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일독하면 삼십 번밖에 못 읽어요. 그래봐야. 저희 설교를 가르치던 박희천 목사님이라고 돌아가셨는지 지금 잘 모르겠는데 계셨는데 하여튼 성경을 그분은 대한민국에서 성경을 제일 많이 읽은 분이에요. 성경 뇌리 일람표라는 말을 그분이 만드셨는데 성경 뇌리 일람표. 그분은 이 concordance 같은 이런 성경 사전 필요가 없어요. 설교를 하나 딱 하려고 하는 본문을 정하면 여기에 관계된 모든 성경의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쫙 머릿속에 다 있어요. 머릿속에. 머리도 굉장히 좋으신 분이에요. 어, 그래서 우리한테 성경 많이 읽기를 항상 강조하셨어요. 성경 많이 읽어라, 목사가. 왜냐하면 신학교 학생들이 책만 읽어. 신학책만, 신학책만 읽어가지고 진짜 읽어야 될 텍스트를 읽질 않아요. 성경을. 근데 제가 놀란 것은 톰 라이트 같은 세계적인 신학자, 최고죠, 세계. 성경을 엄청나게 읽는다는 겁니다, 진짜. 이 사람. 다 성경 이야기예요, 성경 이야기. 어떤 신학자는 이 신학자 이야기, 저 신학자 이야기, 저 사람 이야기, 저 사람 이야기 맨날 이런 거나 써다가 자기가 간단하게 이렇게 주석도 쓰고 이렇게 쓰는데 성경에 대한 깊은 묵상과 아, 이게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누구보다도 성경에는 하나님 뜻이 있잖아요. 이걸 가장 많이 아는 정말 하나님 앞에 제일 유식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근데 이렇게 듣는 걸로 끝나면 안 되겠습니다. 들은 이유는 뭐예요? 왜 들었어요? 하나님 왜 들려주셨어요? 그 말씀을 말씀대로 살라고. 예. 듣는 것과 사는 것은 나눠지지 않아요. 듣기만 하면 머리만 커지고 이상한 사람이 됩니다. 들은 말씀대로 어떻게 돼요? 살려고 몸부림쳐야 돼요. 살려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사람들의 종교와 문화, 그들의 삶의 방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충돌해요. 오늘 여러분이 이제 예배 마치고 세상에 나가면 다 직장으로 가고 이런 데 가면 다 거기는 안 믿는 사람들에 의해서 지배되는 문화와 그런 게 있죠.
내가 가서 신앙대로 살려고 그러면은 충돌을 일으킬 수밖에 없습니다. 그 충돌 속에서 필연적으로 고난이 발생할 수 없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에게 고난은 필연적이에요. 성경에서. 왜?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나와, 그리고 내가 세상에 나가서 이제 생활을 하기, 밥 먹고 살기 위해서 나가서 있는 생활, 세상은 하나님과 대적하는 세상이에요. 그럼 내가 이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면은 당연히 이 사람들에게 고난을 받게 돼 있어요, 세상에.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뜻대로 살려고 하면은 반드시 고난이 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서신을 보면 고난은 필연적이에요. 필연적. 그리스도에게. 그 고난을 기쁨으로 받으라 그랬죠. 베드로전서에서는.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다가 당하는 고난을, 그게 금전적인 손해라는 고난으로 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다른 고난이 올 수 있지만 그걸 받으라 그랬어요. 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이 세상 사람들의 삶의 방식대로 살면 안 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우리가 나가서. 자, 그런데 여러분 이제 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할 때 중요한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하나님 말씀을 절대로 내 마음대로 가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 하나님의 말씀을 다 주셨는데 육십육 권을 이거를 자기가 읽고 나가다 이제 내가 세상에 나가서 직장 생활하고 사업도 해야 되고 이제 여러 가지 사람도 만나야 되고 하다 보니까 아, 이대로만 해가지고는 이거 좀 잘 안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예? 좀 필요한 말씀은 그대로 사는데 이거 아닌 것 같은 걸 빼버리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자기 마음대로 가감하는 거죠. 가감하는 거예요. 가감하지 말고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라. 말씀. 그 다음에 오 절에 한 번 더 이야기합니다. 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너희가 들어가서 기업으로 차지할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이니 내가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그대로 해. 그대로. 거기다 무슨 토를 붙이거나 이유를 붙이거나 아유 하나님 그래도 밥 먹고 살아야 되는데 이건 아니잖아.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 이렇게 살면 손해볼 것 같은데 그런 거 하지 말라. 가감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말씀 그대로 그대로. 이게 제일 중요해요. 말씀 그대로. 오늘날 얼마나 하나님 말씀을 왜곡하고 가감하는지 모릅니다. 제일 문제가 되는 사람이 저 같은 사람들이에요. 목사들. 목사들이 강단에 서가지고 설교를 하는데 말씀 그대로 하자. 그 옛날에 선배 목사님이 뭐라면 교회가 주일날 설교 될 수 있으면 죄에 대해 설교하지 마라. 예? 그럼 사람들이 안 온다는 겁니다. 죄에 대해 책망을 받기 때문에. 예? 복 받는 얘기, 편안한 얘기. 그래서 한국교회 강단이 변질돼 버렸어요. 예수 믿는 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게 아니고 예수 믿고 돈 버는 무슨 미신으로 전락해 버렸어요. 미신. 기복신앙으로 전락해 버렸어요.
그래서 설교하기가 부담돼요. 솔직히 부담돼요. 선지서 같은 거 설교하려면 부담돼. 왜? 하나님의 심판과 죄악과 책망과 이런 말씀을 해야 되니까 안 해. 잘. 어디로 가요? 맨날 예수 믿고 돈 받고. 신명기 중에서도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laughs> 아니, 사실 이런 얘기 하고 싶어요. 목사 이런 거만 하고 싶어요. 그래서 강해 설교하는 거예요, 제가. 강해 설교하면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순서대로 가기 때문에 다 해야 돼, 하나님 말씀을. 가감할 수가 없어요. 네? 자기 목회, 사람들 끌어모으고 그러기 위해서, 예? 하나님 말씀을 가감, 말씀을 가감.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목사들. 제일 목사가, 목사가 제일 많이 조심해야 돼, 이 말씀에. 그래서 바울도 갈라디아서 일 장에 뭐라 합니까? 내가 사람을 기쁘게 하랴? 하나님을 기쁘게 하랴. 내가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했다면, 설교했다면은 하나님의 종이 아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목사는 어떤 말씀을 전해요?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씀을 전하면 목사는 타락해요. 교회는 부흥할지 몰라도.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씀을 전하는 게 아니라 들어야 할 말씀을 증거해야 되거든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 솔직히 성경을 읽어보면 절반은 죄악과 심판에 대한 말씀이고, 어떻게 보면 성경 전체가 창세기에서 타락한 이후부터 그 죄 때문에 만들어진 말씀이에요, 다. 그런데 이 제일 중요한, 하나님을 제일 아프게 하고, 어? 하는 그 죄의 문제를 다루지 않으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어요, 성도들이? 다 교회 모은다고 천국 갑니까? 그렇게 하면 나중에 천, 깜짝 놀랄 거예요, 천국 가가지고 아마. 안 보이니까 다. 예? 하나님 말씀 제대로 가르치자. 목사가 제일 문제. 그러나 목사만 문제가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도 하나님 말씀을 취사 선택해서 들으면, 어떤 분은 다 자기가 잘하는 게 있고 못하는 게 있고 강한 부분이 있고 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기가 잘하고 강한 부분 설교할 때 막 듣고 막 내가 바로 저런 사람이야 막 그러는데 자기가 약한 부분이 설교되면 어떻게 해요? 괴롭잖아요. 안 들으려고 거기서 또 안 들어. 딴 생각하고 막 얼굴이 찌그러지고. 어? 예를 들면 자, 어, 물질. 내가 다른 건 다 잘하는데 좀 물질적인 부분이 약해. 근데 그 물질을 하나님께 드리세요. 어려운 이웃을 도우세요. 그럼 막 마음이 괴로워. 안 들어요. 안 들어. <laughs> 괴로워갖고 안 들어요. 어, 들어야죠. 그래야 자기 부족한 부분을 깨닫고 그 부분을 하나님이 고치라고 주신 말씀입니다. 어떤 분 전도를 잘 못해. 다른 건 다 잘하는데. 전도하라 그러면 막 안 들으려고. <laughs> 듣기가 싫어. 예? 왜? 자기가 막 힘드니까. 근데 어떻게 해야 돼요? 들어야죠. 왜? 전도 못하는 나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야 기뻐하잖아요. 복받는 인생이 되죠. 예? 바로 그런 것들이. 어떤 분은 기도를 잘 못해. 다른 건 다 잘하는데. 기도해야 된다고 말씀하면 이거 안, 안 들어요. 어? 어, 이런 게 보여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 마음대로 취사 선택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할 땐 다 하시는 거예요. 예? 의사가 얘기할 때는 건강한 것만 얘기합니까? 의사는 주로 뭐 얘기해요?
아픈 부분만 얘기하잖아요. 아픈 부분만. 그래서 이번에 가가지고 이제 저희 집사람 엊그제 다 가서 검사, 다 이제 좀 자세히 검사를 받으니까, 아, 다 좋다는데 우리 집사람 콜레스테롤이 너무 지금 치료 중에 있기 때문에 양반은 이게 너무 높고, 저는 이제 콜레스테롤도 좋은데 혈압이 너무, 혈압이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재보니까. 예? 혈압 재면 나오면 뭐냐면 잠을 많이 자야 된대요. 난 잠을 많이 자야 돼. 나보고 아홉 시에 자래. 그래서 아홉 시. 네 시에는 안 되니까 아홉 시에 자래. 내가 어떻게 아홉 시에 잡니까? <laughs> 설교 준비하고 책을 봐야 되지. 뭐 어쩔 수 없지. 뭐 하나님 의지하고, 어, 사는 거죠. 그렇게 아, 지적해주고 그럼 운동 많이 하세요. 뭐 그렇게 해줄 때 그걸 귀찮게 듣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벌써 이 더운 날 양화대교까지 마포대교까지 막 매일 밤 나가서 <laughs> 땀 쫙쫙 흘리면서 걸어다니고, 그래야 내가 건강해지는 거 아닙니까? 이게 하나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의사가 나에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의사잖아. 예수님이 의사라 그랬잖아요. 병든 자를 고치러 왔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고침 받아야 되잖아요. 하나님 말씀으로. 어떤 말씀이든지 여러분 다 들으세요. 요새는 텔레비전에도 많이 나오고 이게 인터넷으로 들어가도 들으니까 설교 돌아다니면서 자기 마음에 맞는 <laughs> 설교만, 듣고 싶은 설교만 돌아다니면서 아, 그 맞으면 저 목사님 설교 잘한다는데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듣고 싶은 말을 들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가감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들으려고 노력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자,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하나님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약속을 주셨어요. 약속. 그 약속을 주셨는데 그게 뭐냐면은 복을 주신다고 약속. 신명기 주제예요. 그러나 그 말씀을 불순종하고 사는 사람들에게는 벌을 내리세요. 이게, 이게 성경이 굉장히 중요한 주제예요. 이 성경이. 어떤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를 잘못 이해해가지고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을 때 하나님 주신 심판에 대해서는 자꾸 무시하려는 이런 자들이 있어요. 어, 이런 자들. 자, 순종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일 절 하반절에 보면 듣고 행하라고 말한다면 뭐라 그랬어요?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 그것을 얻게 되리라. 얻게 되리라. 그랬습니다. 야, 여기서 이제 주목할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너희가 살 것이다 그 말이에요. 살 것이다. 신명기 문맥에서 보면은 산다는 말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사는, 복받아서 사는 걸 의미해요. 산다는 말은 신명기 문맥에서 이것은 뒤에 나오는 그 땅을 얻게 될 것이다 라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이 공동번역, 카톨릭하고 이제 개신교하고 연합해서 번역한 게 공동번역이라고 하는 성경이 있어요. 이거 이제 컴퓨터 보면 공짜로 다 다운받아서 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같이 한번 이렇게 비교해서 읽어보세요. 공동번역에는 이걸 해석, 이 의미를 담아서 번역을 했습니다. 너 이스라엘은 들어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가르쳐주는 규정과 법규를 듣고 지켜라. 그래야 너희는 너희 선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으로 들어가 그 땅을 차지하고 행복하게 살 것이다. 머리에 쏙 들어오게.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키면, 그 말씀대로 살면 그 땅을 너희가 차지하고, 여러분 제가 설교 안 해도 여기 적용할 수가 있겠죠? 그 땅을 차지하고 행복하게 살 것이다. 그 말이에요. 행복하게 살 것이다. 여기 살 것이라는 그 말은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세상에 나가서 세상대로 살지 않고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고 힘쓰면 맨 처음에 손해도 볼 수 있고 힘들고 어? 바보 같은 사람이 될 수도 있고 그렇게 하지만 결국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이 일하는 곳을 차지하게 하시고 예? 그 땅에 복을 주세요. 제가 그래서 하나 예로 맨날 드는 게 우리 누나, 우리 누님 교회 그 남산 밑에 있는 그 용산고등학교 옆에 있는 청가물 가게 얘기 한번 해드렸잖아요. 예? 우리 누님이 어느 날 보니까 맨날 가게 가던데 그 큰 청가물 가게 거기 사는데 어느 날 이쪽 건너편에 조그마한 구멍가게 청가물 가게가 하나 생기더라는 거예요. 예? 근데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어느 날 보니까 이 토요일 날 줄을 쫙 사람들이 청가물, 구멍가게, 청가물 가게 줄을 서요. 토요일 날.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분 교회 다니는 분이에요. 이분이. 그러니까 주일날 장사하지 않아. 말씀대로. 이 큰 가게하고 경쟁하는 주일날도 해도 모자랄 텐데 안 해요. 그러니까 토요일날 줄을 서 사람들이. 그걸 왜 쓰느냐? 청가물 신선도가 비교가 안 돼. 큰 집하고. 어디 가서 제일 좋은 거 사다 놓는 거예요. 청가물을. 가격은 여기보다 싸. 제일 좋은 거 갖다 놓은. 그러니까 소문이 나가지고 이걸 사서 오는데 토요일 날은 세일을 해. 주일날 안 하려고 그러니까. 남잖아요. 줄 서서 여기서 다 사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가게는 뭐냐. 술, 담배 절대 안 팔아. 여러분, 나 슈퍼인데, 그래서 가게인데 술, 담배 안 팔면 어떻게 되겠어요? 절대 안, 우리는 거기 안 팝니다. 써놨대요. 안 팝니다. 주일날 장사 안 하고. 나중에 어떻게 됐겠어요? 누가 이겼겠어요? 이 사람 질 것 같잖아요. 이 집이 돈을 벌어갖고 이 집을 샀어요, 지금. 이게, 이게 됐어요. 예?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더니 결국 이걸 샀어. 이 집이 망해버렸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더니. 내 그 딱 생각이 나. 우리 누나 그 교회 가면 지금 있어요. 그 청가물 가게. 우리 누나가 저 가게다 그래. <laughs> 저 가게. 눈에 보여. 하나님께서 그렇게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러나 이 말씀은 이 신명기 문맥을 떠나면은 성경 육십육 권 전체 맥락에서 보면은 영생에 대한 말씀이기도 해요. 그래서 예수님과 부자 청년의 대화, 마태복음 십구 장에 나오잖아요. 내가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예수님 뭐라 그랬어요? 네가 가서 계명을 지켜라. 계명을 지키라 그랬습니다. 십계명, 특별히 십계명을 지켜라. 내가 어려서부터 지켰다 그랬더니 내게 부족한 게 있다. 네가 안 지켰다고 말해요. 제일 중요한 거 그게 뭐예요? 네 재산을 팔아 가난한 자에게 줘라. 십계명 핵심이 그건데 그걸 안 했다는 거예요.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예, 이것은 행위 구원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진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라면 똑같아요. 진짜 네가 하나님 백성이라면 어떻게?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그 믿음이 진짜임을 보여주는 게 뭐냐면 삶이에요, 삶. 삶이 없는데 나는 믿어?
거짓말이라는 게 야고보서가 그러잖아요. 그건 거짓말이에요. 죽은 믿음은 믿음이 아닌 거죠. 나 예수 믿어 그러는데 가만히 보니 이 사람 말하고 행동하는 게 전혀 구원받지 못한 사람 같은 말과 행동만 해요. 구원받지 못한 거예요. 그거는 자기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왜? 믿음은 삶으로 나타나게 돼 있어요. 완전하진 않다 하더라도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말씀대로 살면 네가 살 것이다. 영생을 얻을 것이다. 그 말은 행위 구원이 아니라 네가 진짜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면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을 통해 이런 믿음이 주렁주렁 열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불순종하는 자에게는 하나님 벌을 내리세요. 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가운데서 멸망시키셨으되. 이제 앞으로 이 주제는 계속 신명기 나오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이건 뭐예요? 바알브올에서 자기 엄마 아버지 설교를 듣고 있는 사람들의 엄마 아버지 세대예요. 거기서 싯딤에 가가지고 민수기 이십오 장에 보면 바알브올 우상을 섬기고 그 모압 여자들, 싯딤 여자들하고 음란한 짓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치셔가지고 벌을 내시, 그날 몇 명이 죽었어요? 이만 사천 명이 죽었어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이만 사천 명, 와, 많다? 여러분, 전 세계에서 지금 이런 죄를 짓고 벌을 당해서 하루에 몇 명이 죽어요, 사람. 이걸 생각해 보시라고요. 이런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 이만 사천 명이 죽었어요. 어? 이걸 끔찍한 걸 되돌아보면서 네 부모 세대 알 거 아닙니까? 거기 그 자식들도 있고 다 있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시간이 많이 가죠. 마지막 중요한 걸 얘기하는데 뭘 연결시키냐면은 너희가 들어가서 말씀대로 살아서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것은 나 하나 복 받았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뭐냐면 내가 이렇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서 복을 받으면 선교적인 의미를 가져요. 왜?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서 복 받음을 보고 주변에 있는 사람, 다른 민족들이 야, 정말 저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말씀대로 살다가 저렇게 잘 되는구나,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이렇게 말하죠. 육 절 읽어보겠어요. 육 절 시작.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아멘. 지금 세상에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 지혜와 지식이 있다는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야 된다. 하루 여기 있어요. 예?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게 살면 안 된다. 이렇게 살아야 된다. 가르칩니다. 저 사람들이 맨 처음에 볼 때 우리 보고 저 어리석은 사람이고 미련한 사람이고, 예? 그렇게 말할지 몰라요. 근데 결국에 어떻게 돼요? 말씀대로 산 자들이 더 복을 받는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가 잘못 살았구나. 저렇게 사는 거구나. 저렇게 살아야 복을 받고 잘 되고 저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저게 정말 참 지식이고 참 지혜구나. 이야, 정말 하나님 살아계신구나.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있는 이 말씀은 꼭 무슨 돈 많이 벌어갖고 부자가 된다는 말씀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물질적인 것만 여기에 적용되지 않아요.
한 사람이 하나님을 믿고 변화돼서 그 사람의 총체적인 삶의 모습이 변하는 거예요. 인격과 성품과 인품과 그 사람의 신앙과, 그죠? 돈 때문만이 아니에요. 돈이 많은 사람이 볼 때도 저 사람 나보다 돈도 없고 가난하고 어? 세상적인 관점이 형편없는데 뭔가 자기하고는 너무 차이가 나는 그 사람의 훌륭한 인품과 성품과 그런 행복감과 그런 게 보여지는 그런 모습이 다 포함되는 거예요. 여기 전체적으로 복받은 모습이. 야, 나는 내가 돈이 다인 줄 알고 권력이 다인 줄 알고 이렇게 달려와가지고 돈과 권력을 다 얻었는데 삭개오처럼 뭐야, 행복하지 않아요. 행복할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행복해. 불행해. 어, 내가 뭔가 잘못 살아왔네. 이거, 이게 지혜가 아니네. 예? 근데 옆에 보니까 자기보다 권력도 없고 가난한 사람인데 너무 행복해. 제가 그 시골의 노인 부부처럼, 예? 세상 사람 날 부러워 아니하여도 나도 역시 세상 사람 부럽지 않아. 가난한 그 농부, 노 부부지만은, 예? 너무 행복하고 너무 기쁘게 해서 왕이다. 왕이 부러워요. 왕이. 예? 왕이 이제는 이 절은 그렇게 부러워했다 그랬잖아요. 세상 사람 날 부러워 아니하여도 영국 황제 루이스가 날 부러워해. 그렇게 부르세요, 할머니 할아버지. 제가 부럽습니다. 바로 그런 모습이에요. 그런 모습. 그런 복받은 모습을 보고, 야, 정말 지혜와 지식은 성경 하나님 말씀이구나. 저렇게 살아야 저 사람이 영육간에 건강하고 사람도 변하고 훌륭한 인품이 되고 하는 일도 잘 되고 이렇게 되는구나. 그래서 하나님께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이 이렇게 변화되고 복받는 모습은 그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서 모든 이 삶이 다 잘 되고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인생이 되는 것은 그 자체가 이미 선교입니다. 선교. 여러분들이 주변에 그렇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실천하는 구체적으로, 성경 구체적으로 실천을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 그러니까 예배 참석입니다. 읽는 일, 묵상하는 일 힘쓰게 해주세요. 오늘부터 꼭 여러분 그 첫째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 하나님 말씀 들을 때는 가감하지 말고 말씀 그대로 그대로. 때로는 그게 막 나를 때리고 책망하는 말씀일지라도 그게 정말 중요한 말씀이거든요. 그래 내가 변하니까 그대로 다 받아들이게 해주세요. 아멘으로. 세 번째는 내가 이 말씀대로 살아서 나 영육간에, 예? 예, 내가 정말 근사한 삶으로 변화돼서 복받아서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크게 드러내 많은 사람을 인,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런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